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일꾼을 세우는 귀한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그 마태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회복이 있어야 합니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필요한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게 바로 회복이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게 주어진 시간이 15분이기 때문에 25분이면 끝나야 됩니다. 딱 10분 지나면 끝나도록, 가다가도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우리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고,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나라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예술가가 있는데 이게 조각을 하는 예술가입니다. 그런데 오른손으로 조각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른손을 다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른손을 다쳤으니 조각이 이제 다 끝난 거 아닙니까? 근데 이분이 고민 고민하다가 자기가 완성하고 싶은 작품이 있어서 그래서 왼손으로 연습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하나 이제 연습하기 시작해서 이렇게 작품을 완성을 해냈습니다. 오른손으로 작업할 때보다도 왼손으로 작업해서 만들어낸 작품이 더 훨씬 훌륭한 작품으로 탄생을 한 거예요. 사람들이 그걸 구경을 하면서 이 작품의 이름이 뭘까? 사람들이 져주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 그림은 그럼에도 불구하고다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여 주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상상하고 우리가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실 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특별히 염광교회에 속한 우리 성도님들이 마음이 하나 되어져서 이 교회를 세워가고 그러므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이 시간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메시지를 담고 있거든요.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싶은데 결정적인 모습을 들여다보면 결국 뭐였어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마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겠나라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내 삶을 통하여서 베드로와 같은 모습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임직을 받는 임직자들 뿐만 아니라 우리 염광교회에 속한 우리 성도님들이 이 말씀에 귀 기울여서 회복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회복이 필요할까라고 하는, 제가 염광교회를 지난번 헌신예배 한번 다녀가면서 늘 이 교회가 뇌리 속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늘 이렇게 기도하면서 오늘 어떤 말씀을 함께 나눌까? 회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저에게 왔고, 그래서 오늘 이 제목대로 회복이 있어야 합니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여러분, 첫 번째 우리에게 회복이 있어야 되는, 어떤 회복이 있어야 되느냐? 첫 번째, 말씀의 회복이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말씀의 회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나아갈 때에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팔리라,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오늘 밤 나를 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결국 예수님을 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버리고 그리고 부인함으로써 너희들이 다 흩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역사가 여러분 우리 가운데 없었으면 참 좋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이런 일들이 얼마든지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바로 서야 되느냐? 말씀으로 바로 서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많이 모여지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그러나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모여져도 그 중에 말씀으로 바로 서지 못하면 다 흩어지고 마는 이런 결과를 가져온다라는 겁니다. 말씀으로 굳건히, 말씀으로 굳건히, 말씀의 회복이 있을 때에 뭐 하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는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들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서 있지 못하니까 문제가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말씀으로 바로 세워지고, 그리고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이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게 말씀의 회복이 필요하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러분, 말씀을 듣는데 자꾸 졸린다. 그건 말씀의 회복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이 은혜가 되지 않는다. 이미 내 속에서 영적인 모습 속에서 뭐가 멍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의 회복이 필요한 때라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만 오면 자꾸 미운 사람이 보여요.
좋은 점이 안 보이고 나쁜 점만 자꾸 보입니다. 그건 결국 뭐예요? 내 속에서 말씀이 바로 세워지지 못하는 결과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게, 그럴 때마다 우리 속에 늘 말씀의 회복이 필요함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말씀의 회복의 역사를 위해서 정말 노력할 수 있는 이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목사님 말씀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니면 그 누구의 아무리 유명한 사람의 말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내 삶의 모든 것의 중심이 되어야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앞에 막혀있는 모든 담들이 뭐 할 수 있어요? 하나하나 흘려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고, 그리고 말씀의 회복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 갈 수 있는 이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가 회복되어야 될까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따라서 해보실래요? 인간관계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인간관계가 회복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8장 18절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문제를 풀어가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면서 풀 것은 풀어야 되고 또 원활하게 해야 될 것들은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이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너희가 너희 중에 나를 팔리라라고 말씀하였을 때 베드로가 뭐라 이야기합니까? 나는 결코 뭐하지? 팔지 않겠다. 나는 그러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결국은 뭐하고 말았어요? 예수님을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고 마는 이런 결과를 가져오는 것을 보게 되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관계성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람과의 사람 관계성 바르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목회는, 제가 볼 때 목회는 우리 선배님들도 계시고 우리 은퇴하신 목사님도 계시지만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목회가 뭘까? 이잖아요. 목회가 뭘까라고 이렇게 많은 고민을 하는데, 근데 제가 기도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목회는 하나더라고. 뭐냐면 관계성이더라고. 목회는 관계를 잘 해야 되는 거예요. 장로님과의 관계를 잘 해야 되고, 성도 간의 관계를 잘 해야 되고, 또 누구와 관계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해야 되는 것, 이게 바로 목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건 목회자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관계성을 바로 할 수 있는 이런 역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주관적으로 뭔가를 이루는 자가 아니라 내 속에, 우리 속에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회복하는 이런 역사가 바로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관계가 바로 되기 위해서는 뭐가 없어야 되느냐면 교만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기 욕심을 너무 부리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내 것을 자꾸 챙기다 보면 관계성은 다 무너지잖아요. 그래서 뭔가를 예수님 때문에 정말 친구로 삼을 수 있어야 돼. 예수님 때문에 희생하고 예수님 때문에 양보할 수 있는 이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나를 우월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나를 좀 더 겸손하게 낮출 줄 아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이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1분 남았습니다. <laughs> 세 번째는 뭐냐면 그 진실의 회복이 있어야 된다. 진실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실하지 못하니까 항상 뭐가 문제가 생겨요. 사람 앞에 진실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진실해야 됩니다. 근데 이 진실의 회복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본성은 결국 뭐냐면 진실보다는 거짓에 더 가까운 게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할 수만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진실을 회복해가는 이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과 마음과 행동이 하나 되어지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는 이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는 수제자임에 분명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말과 행동이 같지 않았다라는 게 문제라, 진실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게 문제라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다윗을 선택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그 모든 사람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딱 하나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 앞에 진실했다라는 거예요. 그거 외에는 없어요. 여러분, 염광교회에 속한 우리 임직자들 뿐만 아니라 모두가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진실성을 회복해가는 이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행하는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진실을 회복해서 진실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진실하게 사람들, 성도들 앞에 설 수 있는 이런 역사가 바로 우리 가운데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바랍니다.